아, 또 늘어났네. 이거 어쩌지? 안녕하십니까, 낭만수선 김실장입니다. 날씨가 이제 많이 더워졌죠. 그러면서 티셔츠를 많이 입습니다. 근데 문제는 항상 목 부분이 입다 보면은 많이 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우글거림이 있죠. 물결치잖아요. 지금 옷이 늘어져 가지고 이렇게, 늘어짐이 있는데, 요 늘어짐을 여러분들에게 깔끔하게 해소하는 방법을 제가 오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무실이에요. 고무실. 그리고 고무실 또는 다이소 가면은 우레탄 줄을 팝니다. 애들 비즈 공예할 때 팔찌 같은 거 목걸이 만들 때 필요한 줄, 요 줄을 갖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우레탄 줄이라든지 아니면은 고무실을 사용해서 목 부분을 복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근본적인 문제는요, 이 목이 늘어났을 때 근본적인 문제 해결 방법은 뭐냐면은 이 시보리 끝에 달려있는 늘어진 이 시보리를 교체하는 겁니다. 교체를 하든가 아니면은 이거를 시보리 자체를 줄여주든가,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집에서는 좀 어렵죠. 그래서 이렇게 목둘레에다가 고무줄이라든지 아니면은 우레탄 줄을 끼워 넣어서 늘어졌는 부분, 물결치는 부분을 라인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요걸로 사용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을 매듭 지어 가지고 빼낼 만한 이런 준비물들이 필요해요. 자, 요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클립을 사용하셔도 좋고 옷핀을 사용하셔도 좋고 돗바늘 같은 거 이런 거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우레탄 실은 잘 많이 안 보일 것 같아서 제가 고무실로 하겠습니다. 서로서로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이 두 가지 줄을 갖다가 매듭 지을 때 끝 매듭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끝 매듭을 잘 지어야지, 안 그러면 다 풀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듭 짓는 방법은 제가 다른 잘 보이는 실을 갖고 매듭 짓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 제대로 이해를 하시면은 정말 매듭이 풀리지 않습니다. 잘못 매듭 지으면은 완성 다 해놓고 이 줄이 분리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작업을 힘들게 했는데 이걸 갖다가 또 원상복구로 다시 또 해야 된다 하면은 좀 허무하겠죠. 그런 걸 대비해서 매듭 짓는 거 꼭 제대로 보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좀 쉬운 방법으로 가르쳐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작업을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목 주변에 보면요, 이 시보리, 이거 시보리라고 하는데, 시보리 밴드라고 하는데, 요 부분에 뒤쪽에 보면은 절개선이 있습니다. 이 절개선이 있으면은 요 절개선을 여러분들이 살짝 뜯어줍니다. 여기에서 요 절개선 부분을 뜯어줍니다. 자, 저는 요 바늘로 쓰면은 구멍 요 정도만 들어가면 되니까 이렇게 하면 되고, 이 클립이라든지 하면 더 뜯어야겠죠. 그리고 요 폭이 좁을 때는 요 바늘이 폭이 좁기 때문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다이소에 판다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저는 고무실로 작업을 할게요. 자, 고무실로 넣어줬습니다. 자, 넣어주고 이제 속으로 넣을 거예요. 그래서 고무실은 좀 길게 해서요. 묶지 않은 이상은 묶으면 묶어도 되는데 저는 묶지 않고 하겠습니다. 요 채로 바로 넣겠습니다. 길게 빼야 돼요. 한 줄을 좀 길게 빼놓고, 자, 이런 식으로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뒤쪽으로 넣으세요. 뒤쪽으로. 앞쪽으로 넣는 게 아니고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래서 돌아가면서 이런 식으로. 자, 요거 보이죠? 요거까지 나옵니다. 나왔죠? 이런 식으로 나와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아까 두 줄을 했기 때문에 한 줄을 빼야겠죠. 이렇게 뺐습니다. 자, 많이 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쪼글쪼글하게 오그라들었죠. 자, 오그림이 없을 정도로 실을 풀어주면 됩니다. 목둘레를 여러분들이 목둘레를 측정하고 그렇게 하셔도 좋습니다. 그 자기 목둘레에 맞게끔. 자, 아까 전에 막 벌어졌던 부분들, 우글우글하게 좀 물결쳤던 부분들이 지금 이렇게 편편하게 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한 후에 여러분들이 이 매듭을 지어줘야 됩니다. 매듭 짓는 방법을 제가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실이 잘 안 보여서 요걸로 보여드릴게요. 자, 매듭은 요 두 가닥을 모아서 어렵지 않습니다. 요 두 그냥 이렇게 감아서 우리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는 매듭 있죠. 그냥 묶어주는 거, 한 바퀴 감아서 뽑아주는 거, 한꺼번에 이렇게 해주는 매듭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이렇게 하면은 이게 실에서는 풀리지가 않지만은 이렇게 고무실이라든지 아니면은 우레탄, 특히 요거 우레탄 끈 같은 거, 요 끈은요 한 번만 묶어보면은 풀어져요. 그래서 한 번 더 매듭 짓습니다. 매듭 지었는 데를 한 번 더 매듭 짓는 겁니다. 똑같은 방법을 두 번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뒤쪽에서 앞쪽으로 넣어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매듭을
짓습니다.
자, 우레탄 끈으로 작업을 했을 때를 보여드릴게요. 자, 끈과 끈끼리를 두 가닥을 이렇게 모아서 얘를 한 바퀴 돌리면서 감아서 속으로 넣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원이 만들어지면은 그 사이에 남은 실 두 가닥을 잡아당겨서 이렇게 묶었죠. 묶었습니다. 이렇게. 자, 묶었는데 매듭 지었는데 이거를 한 번만 매듭 지으면은 얘가 이렇게 해가지고 풀려버려요. 풀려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두 번 매듭 지으라는 건 얘기입니다.
자, 이제 옷에서 매듭을 한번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듭은 좀 더 당겨 가지고 매듭 지어도 돼요. 자, 한 번 매듭 짓고 또 똑같이 한 번 더 매듭 지어줍니다. 두 번. 자, 이렇게 매듭 지었으면은 얘가 풀리는지 안 풀리는지 확인을 하세요. 안 풀려요. 안 풀립니다. 이 상태에서 옷을 한번 입어 보시라는 겁니다. 딱 입어보고 아, 더 줄여야겠다 싶으면은 이 매듭을 더 당겨서 매듭 지어주면 되겠죠. 요 아래쪽에다가 매듭 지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입어보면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매듭 지은 후에 여러분들이 이제 실을 한 2cm 정도 남기고, 요 매듭에서 2cm 정도 남기고 커트 해주세요. 너무 짧게 남기지 말고 커트 했으면은 이제 얘가 이제 들어가잖아요. 들어가면은 이 부분은 입어보고 나서 여러분들이 정확해지면은 이 바느질 하면 됩니다. 자, 실 한 가닥을 매듭 짓습니다. 자, 요 벌어졌는 구멍 보이죠? 벌어졌는 구멍 보이면은 자, 요 속에서 앞쪽으로 나옵니다. 자, 아래부터 이렇게 바느질 할 거예요. 이미 요게는 바느질이 되어 있으니까 측면 찌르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런 식으로 빼주고, 그리고 또다시 오른쪽 왼쪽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오른쪽 찌르고 왼쪽 찌르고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지렁이가 이렇게 기어가듯이, 이렇게 지렁이가 기어가듯이 바느질은 감춰도 됩니다. 감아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지금 색깔 있는 실로 했기 때문에 표시는 납니다. 흰 실로 하면 표시 안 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구멍을 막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찔러 놓고 세 번 감고 바늘을 빼주고 빼주고 아무 곳에나 찔러서 딱 빼줍니다. 자, 그래서 요 매듭을 위쪽으로 하는 것보다 아래쪽에 있는 게 낫겠죠. 그래서 바느질은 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온 게 좋을 것 같아요. 커트. 자, 완성했으면은 다림질로 이 늘어지는 원단들을 다림질 할 때는 여러분들이 눌러만 주세요. 이렇게 꾹꾹꾹꾹 막 다리지 말고 이렇게 밀지 말고 이렇게 살짝 살짝 살짝씩 이렇게 눌러만 주면 됩니다. 밀면은 늘어나요. 그래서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주고 이제 새 것처럼 라인이 딱 섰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목에 착 달라붙는 요 모습 보이나요? 예. 처음에는 이게 목이 늘어져서 떴어요. 이 시보리가. 시보리 떴는데 이제 작업 후에는 목에 착 달라붙지요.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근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요거를 작업할 때는요, 늘어지기 전에 미리 사전에 예방하는 게 좋습니다. 새 옷을 구입했는데 이 옷을 오래 입고 싶다, 티셔츠를. 그러면은 무조건 여러분들이 작업을 미리 해 놓으세요. 늘어지기 전에. 그게 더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낭만수선 김실장이었습니다.